네, 안녕하세요. 신디클래스의 신디입니다. 자, 320개 문장 도전하고 있고요. FAST TALK English 세 번째, T의 세 번째 단계입니다. 자, 이번에는 거리 장면이고요. 거리 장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우리 여행을 하다 보면은 거리에서 사진을 찍어주기도 하고 사진을 찍어달라고도 하는 부탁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 장면들이고요. 서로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실에서 아마 dialogue로 연습하셨을 텐데요. 지금은 10개 문장 복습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잠시 이야기 나눌 수 있을까요? 라고 우리가 영어로 물어볼 때 있죠. 그럴 때 Can I talk to you for a while? Can I talk to you for a while? 잠시 당신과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표현인데요. 잠깐 얘기 좀 할게요. 라는 표현이겠죠. Can I talk to you for a while? 그렇죠. 여기 앉아도 될까요? 자리가 있는 것 같은데 자리가 내가 앉아도 될지 물어본다면 Can I sit here? Can I sit here? 그렇죠. 그렇게 물어봐 주시면 좋겠죠. 거기에 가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보통 외국에 나가면 나 한국에 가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한국에서 왔다고 이야기하면 한국에 대해서 이것저것 이야기를 하게 되죠. 거기 가본 적 있어요? 라고 물어본다면 그렇죠. Have you been there? Have you been there? 한국에 가본 적 있어요. Have you been to Korea? Have you been to Korea? 그렇죠. 이런 표현들 많이 물어보시죠. 자, 좋은 식당이 근처에 혹시 있으면 추천 좀 해주시겠어요? 현재 우리가 로컬 분들한테 물어봤을 때 좋은 식당들을 물어보면 거기가 맛집이겠죠. 그래서 Can you recommend a good restaurant? Can you recommend a good restaurant? 딱 집어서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어디에서 그 가방에 뭐 사셨어요? 라는 표현, 어떤 칭찬의 표현을 쓸 수도 있고요. 진심으로 물어볼 수도 있지만, 와, 그 멋진 가방 어디서 사셨어요? 어디서 나셨어요? 이런 표현으로 물어볼 수 있겠죠? Where did you buy that cool bag? 그쵸? 멋있는 백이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cool bag 이렇게 썼어요. Where did you buy that cool bag? 그렇죠. 다음은 어디로 가시나요? 우리 여행하다 보면 여행자들끼리 많이 만나게 되죠. 그러면 여행 장소, 그 다음 장소는 어디로 이동하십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Where are you going next? Where are you going next? 그렇죠. 언제 오셨어요? 여기 언제 도착하셨습니까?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Where did you arrive? Where did you arrive? 그렇죠. 언제 떠나시나요? 라고도 물어볼 수 있겠지만 언제 도착하셨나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무언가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우리나라랑 그건 참 비슷하네요. 라고 한다면 그렇죠. Similar 라는 단어가 있죠. 똑같은 게 아니라 비슷한 거예요. That's similar to my country. That's similar to my country.
그렇죠? 자, 아홉 번째. 같이 뭐 식사를 하셨다거나 다른 사람들과도 마찬가지죠. 꼭 외국인분들 말고도. 여긴 내가 낼게요. 이 차는 당신 내세요. 이런 표현 요즘은 Dutch가 go Dutch 하지만 또 살 경우들도 있겠죠. 그럴 때 It's my round 라는 말 들어보셨죠? 우리 수업 시간에도 했고요. It's my round. You can buy the next. You can buy the next. 다음번 걸 사세요. 라는 표현 쓸 수 있겠죠. It's my round. 오케이. 대화 너무 즐거웠습니다. 이런저런 대화 짧게 나누고 나서 헤어질 때 그냥 thank you 보다는 I really enjoyed talking with you. I really enjoyed talking with you. 그렇죠? 대화가 너무 즐거웠습니다. 라는 표현으로 얘기하면 좋겠습니다. 잘하셨고요. 지금부터 10개의 문장 해볼 건데요. 바로바로 말하는 연습 아시죠? 자막 보시자마자 영어로 저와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Can I talk to you for a while? Can I sit here? Have you been there? Can you recommend a good restaurant? Where did you buy that cool bag? Where are you going next? When did you arrive? That's similar to my country. It's my round. You can buy the next. I really enjoyed talking with you. 네, 잘하셨습니다. 바로바로 영어로 이야기가 나오나요? 바로 나오지 않더라도 자꾸만 반복적으로 연습하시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연습하실 때 쓰지 마시고 입으로 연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같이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